안녕하세요, 훈원장입니다. 다른 거 없는데요.
근데 왜 사람들은 서울 쪽을 더 많이 가요?
쌓여온 인식이나 편견 때문에 그러는데.
기술적인 차이는 없는 거군요.
그쵸. 서울에 있던 사람이 지방 가서 개원하고 지방에 있던 사람이 서울 와서 <laughs> 하고.
장비적인 건 차이가 없어요.
네, 장비적인 거는 그 기계를 사면 서울도 가고 부산도 가고 다 하니까 전혀 그런 차이는 없어요. 막 예를 들어서 서울에만 있는 기계 막 이런 건 없어요. 기술적으로 그 의사가 뛰어날 수는 있는데 꼭 압구정에 모인 사람들이 다 잘하고 이런 거 하나도 아니고, 얘기하는 그 사람도 필러 진짜 개판으로 하는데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잖아요. 미용은 압구정, 막 연예인들 압구정 청담에서 막 관리받았다 올라오고, 막 인플루언서들 막 청담 뭐 어디서 막 뭐 했다 뭐 이런 거 하잖아요. 그 의사들 다 따지고 보면 뭐 지방대 사람 많고 뭐 다 그런데 사실은 다 똑같아요.
금액은요?
금액도 정하기 나름이죠. 그러니까 전략이죠. 청담에 차리니까 뽕을 뽑아야 되니까 애초에 그럴싸하게 비싸게 해서 무슨 1,000만 원짜리 패키지를 만들고, 근데 알고 보면 다 똑같고 뭐 다를 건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요새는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지방을 가서 다 비슷해요. 가격은 그냥 교통비가 더 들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다들 서울로 올라오고 싶어 하지?
장비랑 뭐 의료진이 뛰어나다 뭐 이런 것들 있는데, 의료사고 나는 거 다 신사 압구정이에요. 반대로 생각해보면. 그리고 뭐 뉴스에 나오는 뭐 간호조무사가 했네 뭐 이거 다 서울인데. <laughs>
근데 원장님도 서울로 올라오고 싶은 생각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저는 집이 가까우니까 <laughs> 그래서 올라오고 싶은 거지.